2kill 남았지? 싸워라. 너네끼리 싸워. 걔 죽여줘. 폭으로 해야 되는데 폭 가는 소리 들리는데. 스타트 끊어야 되는데 8초. 아니! 아니, 와, 이게 쳐맞아서 일로 오네. 미신 같은. 아니, 와, 머리, 아, 씨발, 머리, 와, 이게 씨발. 진짜. 와! 아! 예? 아, 진짜 리셋 안 해주셔도 되는데. 아, 진짜 안 해주셔도 되는데. 아, 지금 하면 노잼이라. 아. 그럼 해주지 말죠? 에이, 병딱 같은 새끼야. 누가 보면 거의 뭐 네가 미션 거는 줄 알겠다, 임마. 어? 미션 거신 누님이 해준다잖아, 임마.
오케이, 분당 1kill. 지금 내린 거 생각하니까 2분의 1kill 했어. 2분의 1kill. 이것도 전략입니다. 내리고 죽고 내리고 죽고 내리고. 뒤져 이 개새끼야. 나이스! 나와. 개르륵! 좋았다. 가자. 그냥 위에서 할게. <laughs> 씨발. 와줘, 와줘, 뉴비야! 이럴 때 와줘야 된다고. 아, 1kill 했어. 아, 근데 이 개손해인데, 진짜, 씨발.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. 아, 이게 씨발 한방나네. 병신 같은 게임, 진짜. 아. 내리면 6분대? 6분에 14kill? 분당 2kill?
헤어지지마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. 15분 간 평균 1.4 킬도 한 판에 못하고 있는데 14kill 키키킬.
머리가 뜨거워질니까 닥쳐봐.
예? 렉방인 거 감안하고 5분 추가해서 준다고요? 예? 진짜 마지막 기회다. 이 병신 같은 놈. 아, 이거 3kill 빨. 아니 이걸 막 손이 아니 아직 몰라. 8kill 남았어. 8kill 남았어. 아직 아니야. 왔다. 여기 있어. 뒤에, 뒤에, 뒤에. 뉴비야 방송 보지 말고 뒤에. 베린인데 큐가?
아, 씨발. 아!
잘 놀다 갑니다. 77억. 거지같은 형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할 거 없으면 킥했던 오타 딜량당 1개 하실래요?
구가자.